안세영 없어도 내가 있잖아심유진, 아시아 선수권 준결승행 한국 선수 중 유일한 생존, 천위페이와 격돌. 심유진이 아시아 선수권 준결승에 진출하며 한국 배드민턴의 마지막 희망으로 떠올랐습니다. 인천국제공항 소속의 세계랭킹 16위 심유진은 중국 닝보에서 열린 2025 아시아게임 배드민턴 선수권대회 여자단식 8강전에서 일본의 니다이라 나츠키, 세계 21위를 2대0, 21대8, 21대16으로 완파하고 준결승에 안착했습니다. 이번 대회에서 한국 선수단은 주축 선수 안세영의 부상과 복식 종목의 조기 탈락 등으로 부진한 모습을 보였으나 심유진의 값진 승리로 마지막 자존심을 지켰습니다. 앞서 김가은, 세계 28위, 은 여자 단식 8강에서 중국의 가오팡제, 세계 15위에게 0대2로 패했으며 남자 복식의 서승재 김원호 조와 여자 복식의 김혜정 공희용 조 역시 고배를 마셨습니다. 심유진은 오는 12일 준결승에서 강력한 우승 후보인 중국의 천위페이, 세계 8위와 결승 진출을 놓고 격돌합니다. 역대 전적에서는 심유진이 사전 전패로 열세에 놓여 있습니다.